자, 서서하는 스트레칭은 일단 우리가 다 아는 동작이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, 제일 중요한 서서하는 스트레칭은 허리를 돌리는 스트레칭이 아니에요. 이게 아니고 우리가 안 해봤던 거, 우리 항상 이런 식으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하고 있기 때문에 역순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몸을 쭉 늘리는 스트레칭, 쭉 늘려서 자기의 신장이, 자기의 척추의 느낌이 최대한 이완되는. 근데 이게 수그린 채로 이렇게 쭉 늘리는 게 아니라 허리에 C자 커브, 이렇게 C자 형태가 유지되는 상태에서 부드럽게 쭉 이완되는 스트레칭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그리고 발끝을 들 수 있으면 더 좋고, 못 들어도 쭉 이완하면서 호흡을 천천히 계속 내쉬어야 돼요. 천천히. 이게 한 동작이라면 이걸 반복해서 한 5, 6번은 쭉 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서 몸을 관찰하셔야 돼요. 몸을. 내가 어떤 동작으로 나의 어디가 어떤 긴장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시면 너무 동작에 몰입돼 가지고 긴장시키지 않을 수 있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하고, 또 너무 긴장된다 싶으시면 가볍게 좀 털어주고. 그래서 제일 중요한 허리 스트레칭은 천천히 이완시켜주는 거예요. 천천히 이완시켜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제가 그때도 강조했지만 하체의 맨 바닥부터 스트레칭을 시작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발을 조금씩 조금씩 이런 식으로 돌려주고, 또 아까 강조한 것처럼 좀 뭔가 뻣뻣한 느낌이 들면 가볍게 좀 털어주고, 손도 털어주고, 또 말단에서부터 자꾸 이완을 시켜주면서 호흡을 생각하면 되죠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무릎이 아프지 않다면 이런 식으로 무릎 운동을 가볍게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. 이렇게 마찬가지로 또 무릎이 아프지 않다면 이런 식으로 이완을 시켜주고 가만히 몸의 동작을, 몸의 이완 상태를 유지하는 거를 느끼시려고 노력을 하시면 좋아요. 한쪽 하시고 또 반대쪽 하시고. 이게 어렵다 싶으시면 자기 각도만큼만 하시면 되고, 또 넘어질 것 같으면 굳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짚고 있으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체 말단부터 시작을 한다. 중간중간 이렇게 털어주고, 그 다음에 허리 스트레칭은 이제 이게 다 기본 동작이죠. 이런 식으로. 근데 동작을 빨리 하시면 절대 안 돼요. 천천히, 아주 천천히 하시는 게 더 좋아요. 아주 천천히 하면서 항상 호흡은 내쉬는 걸 길게 하고 들이쉬는 거는 정상 호흡을 하고, 그래서 몸에 힘이 빠지게 되면 몸에 힘이 빠지고 있나 이런 질문을 계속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주변에 잡담을 하시면 안 되고 특정 생각을 하면서도 호흡에 대해서 좀 더 몰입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조금씩 또 털어주고, 그 스트레칭 시간이 점점 길어지겠죠, 불편하게 하려면. 그래서 몸을 회전시키는 스트레칭을 하고 어느 정도 이완이 좀 되는 것 같다 싶으시면 이제 가볍게 숙이시면 돼요. 근데 디스크 환자라든가 허리 요통 있는 환자는 절대 처음부터 많이 숙이려 하시면 안 돼요. 그냥 할 수 있는 만큼만 숙이는데 몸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어야 되니까 양쪽 팔과 어깨에 뻣뻣한 느낌이 절대 드시면 안 돼요. 그냥 부드럽게 할 수 있는 만큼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동작은 뒤로 충분히 젖혀주시는 거예요. 너무 많이 젖히시면 안 되고 충분히라는 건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. 그래서 시선이 상방을 보게. 그래서 이 동작은 3, 이 동작은 1. 그래서 1대 3의 비율로 시간을 젖히는 거를 더 많이 주시는 게 좋아요. 우리는 항상 숙이고 생활하기 때문에 이 동작의 척추는 많이 동작을 소실되고 있죠. 그래서 이 동작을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당연히 옆으로 이제 조금씩 해주면 좋겠죠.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반동 주면 안 되고 너무 많이 늘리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, 끝에 가서 정지 상태에서 충분히 호흡을 내쉬면서 이완하고 또 충분히 내쉬면서 이완하고. 그래서 회전 앞하고 뒤하고 양 옆에 이거를 네다섯 번씩 반복을 해주는 거죠. 그리고 또 뻣뻣하면은 약간 털어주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앉아서 하시는 운동 가르쳐 드릴게요. 끊어야 되죠.